현대해상 실적 보고서가 나왔는데 이거 좀 재밌습니다. 이익은 뚝 떨어졌는데 미래는 밝다는 신호가 같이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나쁜 소식이랑 좋은 소식이 막 섞여 있는 거죠. 오늘 이 역설적인 상황 진짜 의미가 뭔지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.
네, 바로 이겁니다. 아니, 순이익이 줄었다는데 이건 누가 봐도 악재잖아요? 그런데 왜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사라고 외치고 있을까요? 그 이유 지금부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
자, 일단 가장 충격적인 숫자부터 보시죠. 마이너스 14.2%. 현대해상 3분기 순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이만큼이나 곤두박질 쳤다는 뜻입니다. 이 숫자만 딱 보면 어때요? 어, 이거 뭔가 문제 생긴 거 아니야? 이런 걱정이 드는 게 당연하죠.
그래서 오늘 이 미스터리를 딱 네 단계로 나눠서 풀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실적이 얼마나 안 좋았는지 숫자로 보고요. 그 다음엔 제일 중요한 질문이죠. 대체 왜? 그 원인을 찾아볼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반전인데 숨겨진 미래 가치를 들여다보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걸 종합해서 전문가들이 내린 최종 결론은 뭔지 딱 정리해 드릴게요.
자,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. 투자자들 마음을 철렁하게 만든 그 숫자들. 대체 얼마나 상황이 안 좋았는지 팩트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
3분기 순이익이 1,832억 원입니다. 이게 작년보다 줄어든 것도 문제인데 더 심각한 건 바로 직전 분기랑 비교했을 때예요. 무려 26.1%나 급감했어요. 와. 이건 단기적으로 상황이 꽤 안 좋아졌다는 명확한 신호죠.
이 그래프를 보시면 변화가 그냥 한눈에 확 들어오죠. 작년 3분기에는 2,134억 원이었는데 올해는 1,832억 원으로 똑 떨어졌습니다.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?
자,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도대체 무엇이 현대해상의 3분기 이익을 이렇게 끌어내린 건지 그 범인을 한번 찾아보죠.
범인은 둘이었습니다. 첫 번째는 자동차 보험에서 손실이 확 늘어난 거. 그리고 두 번째는 투자 쪽에서 수익이 확 줄어든 거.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문제가 동시에 터지면서 전체 이익을 깎아먹은 거죠.
자, 첫 번째 범인인 자동차 보험 문제를 이해하려면 우리가 손해율이라는 개념을 꼭 알아야 해요. 이게 뭐냐면 아주 간단합니다. 보험사가 보험료로 100원을 받았을 때 사고 처리 비용으로 얼마를 다시 내줬냐, 바로 그 비율이에요. 당연히 이 손해율이 높아지면 보험사 입장에선 남는 게 없어지니까 아주 안 좋은 신호겠죠.
그런데 이번 3분기 현대해상 자동차 보험 손해율이 무려 90.8%에 달했습니다. 작년보다 7.5%포인트나 치솟은 거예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보험료로 100만 원을 받잖아요. 그럼 그중에 90만 8천 원을 고스란히 보험금으로 다시 내줬다는 얘기입니다. 거의 남는 게 없는 장사를 한 거죠.
그리고 두 번째 문제, 바로 투자였죠.
좀 복잡한 파생 상품이나 외화 상품에서 손실이 나면서 투자로 벌어들이는 수익이 확 꺾여버렸습니다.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본업인 보험에서도 얻어맞고 부업격인 투자에서도 얻어맞고 양쪽에서 동시에 타격을 입은 그런 상황인 겁니다. 자, 여기까지 들어보면 좀 암울하죠? 실적이 이 모양인데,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바로 반전이 있거든요. 애널리스트들이 이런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괜찮다, 사라 라고 말하는 이유, 그들이 보고 있는 미래의 잠재력이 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
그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이겁니다. 계약 서비스 마진, 줄여서 CSM. 이거 되게 중요한 개념인데요. 쉽게 말해서 미래 이익의 저수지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아요. 그러니까 보험사가 앞으로 벌어들일 이익을 미리 차곡차곡 쌓아놓는 곳이죠. 당연히 이 저수지에 물이 많을수록, 즉 CSM이 클수록 이 회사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.
그리고 바로 여기에 반전의 실마리가 있습니다. 놀랍게도 현대해상의 CSM은 오히려 2.7%가 늘어서 9조 6천억 원을 넘어섰어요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비유하자면 지금 당장 내 지갑은 좀 얇아졌을지 몰라도 미래의 월급 들어올 통장은 오히려 더 두둑해졌다는 뜻입니다. 아주 긍정적인 신호죠.
심지어 더 중요한 게 있어요. 그냥 총량만 늘어난 게 아니라 새로 들어오는 계약의 질이 좋아지고 있다는 겁니다. 3분기에 새로 맺은 계약들에서 나올 미래 이익, 즉 신계약 CSM이 작년보다 5.5%나 늘었습니다. 이건 그냥 현상 유지를 하는 수준이 아니라 앞으로 돈이 될 만한 알짜 계약을 계속해서 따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증거인 거죠.
자, 이제 마지막 단계입니다. 눈앞의 실적 부진이라는 차가운 현실, 그리고 CSM이라는 따뜻한 미래 성장 잠재력. 이 두 가지를 저울에 딱 올려놓고 전문가들은 과연 어떤 결론을 내렸을지 최종 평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애널리스트들의 생각은 아주 명확했습니다. 자동차 보험 손해율 문제는 업계 전체가 겪는 일시적인 어려움이다. 하지만 미래 이익 창고인 CSM이 꾸준히 늘어나는 건 이건 이 회사의 진짜 펀더멘탈, 진짜 실력이다. 이렇게 본 거죠. 그러니까 단기적인 소음보다는 장기적인 성장성에 훨씬 더 높은 점수를 준 겁니다.
이 표를 보시면 애널리스트들의 머릿속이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 자, 보세요. 2025년 순이익은 8,179억 원으로 잠시 주춤하죠? 그런데 바로 다음 해인 2026년에는 1조 원대를 회복하면서 V자 반등을 할 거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. 한마디로 뭐예요? 올해 잠깐 부진한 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소나기일 뿐이다. 이렇게 판단한 거죠.
그래서 최종 결론은 아주 간단하고 명확합니다. 투자 의견 매수 그리고 목표 주가 38,000원 둘 다 그대로 유지했습니다. 지금 당장의 어려움보다는 앞으로 보여줄 미래의 가치를 훨씬 더 높게 평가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입니다. 결국 현대해상 투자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각자의 답을 찾는 과정이 될 겁니다. 눈앞에 보이는 실적 부진이라는 단기적인 고통을 견뎌내고 CSM이라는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에 과연 베팅할 수 있을 것인가? 오늘 저희의 분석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